Hi, hello, 안녕, LINE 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들. 안녕이들, 이번에 업데이트 이후 프로필 이렇게 바뀌었어요. 제 진짜 생일은 10월 13일인데 아바타 생일은 10월 27일이래요. 아바타 생일에 캐시와 가챠 티켓도 준다고 하는데 제가 생일이 되면은 그때 한번 영상을 올려볼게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한 대로 디즈니 할로윈 스퀘어가 오픈되었어요. 기간 한정으로 열리는 스퀘어고 이벤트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디즈니 할로윈 가챠가 기간 한정 부활되었대요. 아기자기한 디자인이고 1회 에스켓인데 인테리어가 없더라고요. 아이템도 몇 개 없고. 호기심에 두세 번 정도? 오! 너무 귀여워. 한 번 더. 머리띠가 나왔네? 한 번 더. 오, 좋아. 이렇게 패션 아이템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코디하고서 할로윈 스퀘어에 놀러가 볼게요. 짠! 꾸며보았어요. 오, 제가 좋아하는 보라 색깔로도 변하는 게 마음에 드네요. 인테리어도 없고 중복될 만큼 아이템이 많지가 않아서 만족스럽습니다. 확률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여워.
자, 그러면은 디즈니 할로윈 이벤트 확인해 볼게요. 디즈니 스퀘어에 놀러온 유령에게 캔디를 주면 친구가 될 수 있어요. 호감도가 오르면 멋진 보상템 획득 가능. 유령 친구를 소개합니다. 스푸키와 스케어리. 매시 00분과 30분에 등장하는 스푸키랑 00분과 40분에 등장하는 스케어리예요. 그리고 호감도를 올리려면은 4종류의 캔디를 모아오면 된다고 합니다. 캔디를 모으는 방법은 퍼레이드를 끝까지 보기. 퍼레이드 시간은 0시, 6시, 12시, 6시. 그리고 불꽃놀이를 마지막까지 보기. 시간은 매일 9시부터 매일 9시와 21시. 그리고 퀴즈가 있는데 단어 맞추기 퀴즈. 10월 4일부터 매주 금요일 11시 시작합니다. 총 4번이라고 해요. 그리고 가챠를 돌리거나 로트 페이지에서 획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케어리한테 아이템을 줍시다. <laughs> 이거 뭐야, 지금 유령이네? 이번에도 푸 컨셉인데 이번에는 약간 푸가 아니라 그 꿀벌 코스튬이네요.
자, 그러면은 로트 페이지를 이용해서 무료로 캔디를 받아볼게요. 한 번 돌리는데 5캐시씩 들고요. 리스트는 이런 식으로 확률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때요? 지금 말을 걸어봐요. 어딨어? 나 눈이 안 좋은데? 스퀘어? 유령이 어딨습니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귀여워! 빨리 가! 온연 달려! 초록 색깔 줍시다. 달달한 게 먹고 싶어. 라는데, 나랑 같이 놀자. 와, 캔디를 이만큼 모았네요. 우리 친구가 요 초록색깔 캔디를 먹고 싶어 하니까 30개를 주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인 걸 어떻게 알았지? 너의 말주머니 때문에. 아, 귀여워! 푸 옷을 받았어요. 너무 귀여워. 이거 받아줄 거지? 좋아해줄 거지? <laughs> 너무 귀엽다. 어떡해. 더 먹을래? <laughs> 10개 더 줍니다. 아, 귀여워. 위에 호감도가 오르고 있어요. 아, 이런. 유령이 장난쳤어요. 마법 효과가 발동됩니다. <laughs> 아, 귀여워. 다른 거는 어떻게 되지? 궁금하니까 10개 줘볼게요. 그래도 호감도가 오르는구나. 아, 아이템 안 주니 너? 아이템 되나봐, 일단. 아, 이게 좋아하는 아이템, 좋아하는 캔디가 아니면은 아이템을 안 주는 것 같은데요? 오, 귀여워. 어떡해. 푸 모자를 받았어요. 아, 세트다, 세트 완전. 나머지도 다 먹여볼게요. 아, 10개 이상 됐을 때? 그럼 요거를 주자. 20개. 이번에는 미키마우스 캔디박스? 인테리어 아이템인가? 아, 이 친구한테 나오는 아이템 리스트인가봐요. 오, 근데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이거 인테리어구나? 아, 너무 귀엽네. 짜잔, 펜가차 꿀벌 배경이랑 슈레랑 매치해봤어요. 아, 이번에 디즈니 스퀘어 아이템 진짜 귀엽네요. 아, 노란 색깔 밑에 점점 그라데이션 되면서 하얀 색깔로 퍼지는 것도 너무 예쁘고, 아, 너무 귀여워. 후드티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여워요. 오, 귀여워. 어떡해. 푸 모자를 받았어요. 아, 세트다, 세트 완전. 나머지도 다 먹여볼게요. 아, 10개 이상 됐을 때? 그럼 요거를 주자. 20개. 이번에는 미키마우스 캔디박스? 인테리어 아이템인가? 호감도가 100이 되었어요. 10개가 돼야지 줄 수 있구나. 아, 이 친구한테 나오는 아이템 리스트인가봐요. 오, 근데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이거 인테리어구나? 아, 너무 귀엽네.
과연 이번에는 선물을 줄지. 우와, 선물 받았어요.
꿀벌 옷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리스트가 있는데 요거랑 요거를 받았어요. 아, 이 배경, 이 날개도 갖고 싶긴 한데 그러면 또 호감도를 올려야 되고,
네 번째 선물은, 아, 진짜 너무하다. 자, 이번에는, 아, 뭐야. 왜 자꾸 유령 장난만 쳐. 사탕만 먹고 튀냐? 이 먹튀야? 50개를 걸게요. 자, 과연 이번에는, 우와, 그래도 멀비를 받았습니다.
아, 근데 또 꽝이야.
지금 여덟 번째 아이템 가는 건데, 아, 중복! 여러분, 중복이 있어요. 어떡해? 제발 이번에는 꼭 날개! 아, 꽝이야. <laughs> 아, 어떡해. 너무 속상하다. 이제 꽝, 계속 꽝 나오는 데다가 아이템도 중복이야. 대체 캐시를 얼마나 써야 하는 건지. 다른 아이템이긴 한데 이건 제가 원하던 아이템이 아니에요. <laughs> 속상해. 차라리 가차를 돌리는 게 낫지. 이게 뭐야. 시간 맞춰가지고 뽐내라고 지금 다른 거 하지도 못하고. 나올 것인지. 호감도 50 채우기 너무 힘들어요. 아, 인테리어 아이템.
이번에 놓치면 30분, 40분까지 기다려야 돼요. 자, 마지막. 뭐야, 사라졌어. 에? 어디 갔어? 안 돼, 유령이 사라졌어. <laughs> 아, 유령이 사라졌어요. 이거 8시 30분까지 기다려야 돼요. <laughs> 눈물 나. 자, 여러분, 9시가 됐습니다. 아, 정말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런 영상이다. 많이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내가 30개 준비했어. 아, 제발 이번엔 좋아하는 캔디 줬는데 나와라, 날개. 아, <laughs> 꽝이야. 아, 확률 너무 안 좋아. 50개. 바로, 바로 나온다. 나와라. 아, 중복. 어떻게 중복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꽝 아니면 중복이에요, 여러분. 날개가 나오긴 나오는 걸까요? 마지막, 마지막 10개. 제발. 아, 중복으로 끝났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꿀벌 코디도 완성했습니다. 아, 진짜 제가 아까부터 지금 몇 시야? 9시까지 퇴근하고서 계속 이것만 기다렸는데, 날개를 못 뽑은 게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꿀벌 세트도 얻고 푸 유령 세트도 얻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솔직히 시간도 너무 많이 들고 캐시도 너무 많이 들어서 너무 속상해요. 혹시 노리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정말 푸 유령옷만 노리시길 바랄게요. 그 친구는 호감도가 20이면은 아이템을 주니까 스케어리보다는 훨씬 쉬울 거예요, 스푸키가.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9월 27일 스퀘어 이벤트가 나왔어요. 꼬마 유령들은 너무너무 귀여운데 확률이 너무 안 좋아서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렸고 많은 캐시가 들었는데요. 꼭 시간을 확인하셔가지고 유령이 나오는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아이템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우리 냥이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